삼청동수제비.
난 여기 한 대여섯 번 왔는데 이거 외에는 먹어본 적이 없어요.
예. 신발 벗고 들어가는 방인데 괜찮으세요?
어떨까요?
상관없습니다. 아, 좋은데 뭐. 찍고. 겉절이 김치는 아니죠?
네, 겉절이는 아니에요.
겉절이 김치 아니고,
신김치예요. 신김치.
열무가 맛있겠다, 열무가.
네. 이렇게 나와요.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나오네. 피가 여기도 얇네.
네, 들어보니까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피가 되게 얇아요. 와, 여기 조갯살 들어있는데, 여기는 조갯살을 그냥 다 까가지고 얘기해주네.
네.
껍질째 있는 게 아니고.
옛날 그 맛이에요.
옛날 그 말이. 이게 피가
네.
이게 얇아야지 이게 수제비 먹는데 부담이 없거든요.
그래요? 난 좀 두꺼운 게 좋던데. 씹는 맛이 있어서.
이게 피가 얇아야지 맛있어요, 수제비는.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아, 멸치하고 조선간장하고 만 넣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요. 멸치 국물이.
아주, 아주 국물이 좋아요. 열무가 이 입맛을 확 당기는 그런 매력이 있는 열무거든요. 식감이 좋고요.
네.
수제비가 입속에서는 없어져 버려요, 그냥.
괜찮아요?
네, 맛있어요.
열무가 낫죠?
잘 모르겠어요. 이게 열무도 맛있는데 신김치 싸먹는 것도 맛있어요.
네, 애도 맛있어요? 아, 그래요?
아, 순어가 오면 이거 아마 두 개 정도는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항아리.
<laughs> 맛있네요.